최근에 극장에서 그 진격의 거인 완결편 극장판을 보고 왔는데요. 아주 마무리가 훌륭한 작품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 전 그 시리즈가 시작할 때 초반에 뿌려놨던 떡밥들도 다 회수가 되고, 어떻게 보면은 인류가 겪어야 할 운명, 숙명, 필연 이런 것들로부터 끝도 없이 자유를 향해 갈망을 하던 사람들의 끝없는 몸부림처럼 느껴지고, 그걸 보면서 어쨌든 그게 인간이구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나도 저렇게 끊임없이 투쟁해야 할까? 아니면 이 숙명을 받아들이고 살아가야 할까? 이렇게 자포자기하는 마음도 생기고 되게 복잡해지면서도 아무튼 그 여운으로 넷플릭스를 통해 진격의 거인 시리즈를 일 화부터 다시 정주행하고 있는데요. 하, 이, 다시 처음부터 보니까 그 전에 못 봤던 것들, 눈치채고 있었던 것들에 대한 디테일한 연출들이 잘 보이면서, 아이, 우리나라 넷플릭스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잔인한 장면들을 편집했더라고요. 이게 만약 우리나라에서만 그런 부분들을 편집한 거라면 방통위 혹은 이 과방위의 뻘짓거리들에 약간 좀 열이 받아질 것 같은데요. 뭐 아무튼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. 다시 진격의 거인에 빠졌다. 처음 애니메이션이 나와서 본 게 십 년이 훌쩍 넘었는데 하, 약 십삼 년간의 여정을 뚫고 이 마무리까지 잘 볼 수 있게 되어 다행이다라는 생각과 함께, 자 그럼 오늘도 십 년 전 일기를 읽어볼 건데요. 과연 십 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지 음악과 함께 하시죠. 이천십오 년 사월 십일일 체중 팔십삼 킬로그램, 먹은 음식 바질씨, 라면, 밥, 과자, 치킨, 양주, 족발. 별거 안 하다가 저녁에 남양주 가서 왕자와 거지 동생 휴가 기념으로 한잔 하는데 아는 형이 내가 다 사야 하는 것처럼 분위기를 몰아갔다. 음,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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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그랬다고 합니다. 어쨌든 진격의 거인 안에 그 군인들이 인사하는 경례법, 심장을 바쳐라, 신조 사사게요. 멋있는 말 같습니다. 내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유를 향해 앞서 나가리 뭐 그런 뜻이겠죠? 그런 것만큼 제가 심장을 바칠 수 있을 정도로 뜨겁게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밤인데요. 그렇게 생각하니 심장을 바칠 만큼 그렇게 뜨겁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지금 온도는 어떠신가요? 저는 지금 살짝 식을 만큼의 미지근함, 자칫 조금만 이제 가만히 냅두면 냉장 온도가 될 것 같은데요. 또 언젠가 또 어쩌다 살다 보면 태양만큼 뜨거워지는 순간이 다가오지 않을까 기대 혹은 다짐을 해봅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. 그럼 여러분 쉬세요.